안녕하세요. 진도농부입니다. 오늘 저희 고추 심는 날이에요. 고추 모종을 키우는 거는 다른 영상에 있고, 또 비닐 씌우는 거, 활축하는 것까지 전부 다 설명드렸었잖아요. 오늘은 심는 날이거든요. 먼저 심으면은 고추 모종을 구멍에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놔주는 분들이 먼저 앞에 쫙 놔주고 가요.
제가 찍어보겠습니다.
두 번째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뿌리를 살짝 건드려주면 더 좋은데, 바쁘니까 우리는 너무 많이 하니까 이렇게 그냥 꽂아줘요. 꽂을 때는 너무 깊이 꽂으면 얘가 숨구멍이 막히거든요. 그러니까 깊이 안 꽂고 거의 비닐하고 일직선 되게 상토를 이 정도로 이렇게 꼽아서 가셔요. 두 번째 분이 이렇게 꼽아놓고 가시면 마지막 하는 사람이 흙을 여기 덮어주는 거예요. 흙을 덮어줄 때는 흙도 많이 덮을 필요가 없어요. 이 구멍이 막힐 정도만. 그리고 최대한 여기가 얇게 흙을 먹어야지 얘가 이제 생장점이 안 덮이거든요. 생장점을 덮어버리면 얘가 크는데 안 좋으니까. 그리고 뿌리를 살짝 이렇게 건드려주고 심으면 얘가 뿌리 활착이 더 빨라져요. 그래갖고 자리를 빨리빨리 잡아서 얘가 빨리 성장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러니까 조금씩 하시는 분들은 뿌리 살짝 건드려 주시고 비닐하고 상토하고 너무 깊지 않게 심게 이 정도로. 그래서 흙을 살짝 덮어주면 돼요. 그리고 저희는 이 속에다가 관수호수를 깔았거든요. 이게 전정호수인데 이제 다 한 다음에 저희는 이 호수를 틀어갖고 물을 줘요. 근데 보통 분들은 이런 거를 안 깔고 그냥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여기는 먼저 물을 먼저 주고 이렇게 꼽는 분들이 많으세요. 그렇게 하면 충분히 얘가 물을 먹으니까 너무 좋기도 하고, 이제 관수호수 깔아서 할 때는 물이 이쪽으로 왔다 이쪽으로 왔다 안 하게 한쪽 방향으로 하는 게 호수도 안 꼬이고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것만 이제 주의해서 하시면 되고, 호수를 안 꽂아서 하시는 분들은 물을 여기다가 충분히 준 다음에 꽂아서 하시는 분들이 있고, 물 안 주고 그냥 심으신다면 여기다가 다시 물을 주면 덮어진 물이 이제 흘러내리잖아요. 그래서 안 되니까 여기 가운데에 이쯤에다 구멍을 뚫어서 물을 충분한 양을 주시면 이제 저 이제 고추 열심히 심을게요. 안녕.
모종은 심은 거 뒤로 이제 위에 비닐을 씌는데 바람이 많이 탈까봐 사람들이 최고로 많이 필요한 작업이에요. 이게 사이사이 잡아주고 덮어주고, 삽이나 산복추 갖다가 띄엄띄엄 비닐을 눌러주면 그 뒤로 이제 관리기가 따라가갖고 마무리 해주는 과정이에요. 이제 이거를 잘 해줘야지 펄렁펄렁 하지 않거든요. 비닐이 펄렁펄렁 바람이 들어가고 조금이라도 펄렁펄렁 하면 그게 이제 더 센 바람이 돼서 더 느슨해지고 더 펄렁거리고 그러면 비닐이 벗겨져요. 그러면은 안 되니까 이 과정이 제일 중요한 과정이에요. 이제 마지막 단계 관리기로 흙 덮고 있어요. 여기는 비탈진 밭이라 한 번 가면, 관리기가 한 번 가면 흙이 완전하게 안 덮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한 번 간대, 이쪽은 두 번 간대. 차이가 나나요?